오늘의 매물은 충북 옥천군 청산면 판수리에 위치한 마당이 넓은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안채와 별채 및 부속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을 초입에 위치하여 큰 도로 진출입이 편합니다. 마을 앞으로 큰 도로가 있으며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마을 초입에 위치하여 큰 도로 진출입이 편합니다. 도로 포장 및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을은 한적한 분위기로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습니다. 주변에 큰 건물이 없기 때문에 대체로 개방감이 좋아 주변 경치가 잘 보입니다. 우리 매물에 도착하였습니다. 도로를 접하는 작은 출입문입니다. 옆으로 조립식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매점으로 사용되었으며 현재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대문을 이용하여 편하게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넓은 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으로 야외 활동하기 좋은 매물입니다. 작은 출입문을 이용하여 들어오면 매점 쪽문과 장독대 자리 등이 보입니다. 장독대 자리는 주차 공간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별채에서 사용하는 세면장입니다. 별채 외관입니다. 마당이 넓은 구조로 텃밭이나 정원 등 다양하게 꾸미기 좋습니다. 별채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문 안쪽으로 마루가 넓게 있는 구조이며 침실은 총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하여 활용하실 수 있으며 별채가 필요 없으시다면 철거하여 마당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대나무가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 주택 옆으로 옥상 계단과 보일러실, 외부 수도가가 있습니다. 시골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컨테이너가 놓여 있으며 부속 건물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 외관입니다. 부속 건물은 현재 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외부 화장실이 부속 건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컨하우스로 활용 중으로 내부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옥상 안내 후 주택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지붕을 높게 설치하여 옥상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은 중문이 있는 구조이며 신발장과 채광창이 있습니다. 거실이 넓어 공간 활용하기 좋습니다. 거실 창문은 남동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작은 침실입니다.
옷방으로 사용 중인 작은 침실이며 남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작은 화장실입니다. 마지막 침실입니다. 벽면에 붙박이장을 설치한 방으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방이 넓은 구조로 식탁 세팅이 가능하며 싱크대를 넓게 설치하여 수납성이 좋습니다. 주방 옆으로 큰 화장실이 있으며 세탁실을 겸하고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343.94평, 안채 연면적 약 29.68평, 별채 연면적 약 36.39평, 주구조, 벽돌구조, 적벽돌. 사용승인일 2005년 8월 23일, 1987년 11월 20일. 본 매물은 충북 옥천군 청산면 판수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마을 앞으로 큰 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주택은 넓은 마당과 별채, 여러 개의 부속 건물 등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구성입니다. 마을은 한적한 분위기로 거주성이 좋고 주택은 큰 수리 없이 입주 가능한 컨디션입니다. 별채와 부속 건물, 컨테이너 등은 리모델링하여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며 철거하여 마당을 더욱 넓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